안녕하세요. 닥터박민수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될까요? 대부분 건강검진에서 혈당이 올라간 뒤에야 이렇게 말합니다. 왜 미리 몰랐을까요? 하지만 임상적으로 보면 췌장은 훨씬 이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몸의 특징 정도로 넘겨버린다는 것. 오늘 영상의 핵심 문장입니다. 검사보다 먼저 몸이 변합니다. 그 변화를 읽을 수 있다면 췌장이 무너지기 전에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신호, 식후 강한 졸림. 식사를 했는데 눈이 저절로 감긴다. 이것은 단순한 식곤증이 아닐 수 있습니다. 급격한 혈당 상승, 인슐린 과분비, 혈당 급하강, 전형적인 혈당 롤러코스터이죠. 건강한 췌장은 혈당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하지만 기능이 흔들리면 에너지의 급상승과 급추락이 반복됩니다. 지금 체크해 보십시오. 식후 30분에서 60분 안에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면 혈당 항상성이 흔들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 신호, 식전 심박수 상승. 이건 많은 분들이 놓치는 신호입니다. 식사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심장이 빨리 뛰는 느낌, 손이 약간 떨리거나 예민해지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 배고픔이 아니라 혈당 하락에 대한 스트레스 반응일 수 있습니다. 몸은 아드레날린을 분비해 혈당을 끌어올리려 합니다. 즉, 췌장과 대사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신호, 소변색이 지나치게 맑다. 물을 많이 마신 것도 아닌데 계속 투명한 소변은 문제가 있습니다. 초기 혈당 이상에서는 삼투작용으로 수분 배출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원인도 많지만 잦은 배뇨 더하기 갈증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몸은 이미 균형이 흔들렸다고 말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호, 단 음식이 유독 당긴다. 식사를 했는데도 디저트가 강하게 생각난다. 이건 의지 문제가 아니죠. 혈당 안정성이 떨어지면 몸은 빠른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특히 오후 시간에 반복된다면 췌장이 과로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 음식이 당기는 것을 의지의 문제만으로 넘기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 신호, 복부 중심 체중 증가. 예전과 같은 식사인데도 배 주변 지방이 늘어난다. 이건 단순 체형 변화가 아닙니다. 인슐린 저항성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대사를 교란하는 기관입니다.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고 결국 지칩니다. 여섯 번째 신호, 쉽게 피로해지는 오후. 충분히 잤는데도 오후가 되면 에너지가 급격히 떨어진다. 혈당이 안정적인 몸은 에너지가 비교적 일정합니다. 하지만 변동성이 크면 몸은 계속 연료 부족 상태를 경험합니다.
이건 단순 컨디션 문제가 아니라 대사 항상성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 식후 갈증. 특히 탄수화물 식사 이후 물을 계속 찾게 된다면 혈당 상승 가능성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몸은 농도를 낮추려고 합니다. 작은 신호이지만 무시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통찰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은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항상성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은 몸의 감각으로 나타납니다. 이 상태를 오래 방치하면 과속노화, 반대로 혈당이 안정적인 몸, 항상성 노화, 좋은 노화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가 있습니다. CGM, 연속 혈당 측정기. 단 며칠만 착용해도 많은 분들이 놀랍니다. 내 혈당이 이렇게 출렁였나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높은 수치보다 이것입니다. 변동폭. 혈당은 높은 것보다 크게 흔들리는 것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췌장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 여기서 오늘 영상의 핵심 전략이 등장합니다. 복잡한 식단도 극단적인 운동도 필요 없습니다. 췌장을 쉬게 하는 가장 단순한 혈당 전략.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무엇을 먹어야 혈당이 오르지 않나요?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먹고 있는가? 혈당은 음식보다 속도와 순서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식사 전략이 바로 야단밥 식사법. 야채, 단백질, 밥이죠. 하지만 핵심은 단순한 순서가 아닙니다. 췌장이 대응할 시간을 벌어주는 식사 구조입니다. 스텝 1. 야단 1분. 식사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밥부터 먹지 않습니다. 먼저 1분 동안은 이렇게 드십시오. 야채 한 번, 단백질 한 번. 야채 한 번, 단백질 한 번. 이 순서를 반복합니다. 젓가락에 가는 순서들 의도적으로 설계하는 것입니다. 왜 중요한가? 야채의 식이섬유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고 단백질은 인슐린 반응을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즉 혈당이 급상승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췌장이 갑자기 뛰지 않아도 됩니다. 이 1분이 만들어내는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췌장에게 준비할 시간을 주는 것. 이것이 야단 1분의 본질입니다. 스텝 2. 야단밥 리듬 만들기. 1분이 지나면 이제 밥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원칙 하나. 밥을 끼워 넣으십시오. 몰아먹지 마십시오. 이렇게 젓가락 순서를 가져가십시오. 야채, 단백질, 밥, 야채, 단백질, 밥. 다시 말해 밥을 중간중간 먹는 구조입니다. 절대 피해야 할 식사 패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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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찬. 이 방식은 거의 확실하게 혈당 스파이크를 만듭니다. 췌장은 비상모드에 들어갑니다. 이 패턴이 반복되면 인슐린 과분비, 인슐린 저항성, 췌장 피로, 그리고 결국 당뇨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스텝 3, 15분 이상 천천히 먹기. 여기서 매우 중요한 원칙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속도가 혈당을 결정합니다. 빠르게 먹는 순간 포도당이 한꺼번에 밀려 들어옵니다. 췌장은 대응할 시간이 없습니다. 반대로 천천히 먹으면 혈당의 상승이 완만해지고 인슐린 분비가 안정됩니다. 포만감이 증가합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최소 기준 15분 이상, 가능하면 20분이 더 좋습니다. 이건 단순 식사 습관이 아니라 대사 보호 전략입니다. 매우 중요한 통찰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야단밥의 본질은 단순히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아닙니다. 혈당 상승의 속도를 줄이는 것. 이 차이는 매우 큽니다. 극단적 저탄수보다 항상성을 훨씬 잘 지켜줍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합니다. 야단밥이 만들어내는 변화는 다음과 같죠. 이 식사법을 지속하면 혈당 변동 감소, 인슐린 부담 감소, 지방 축적 억제, 에너지 안정, 식곤증 감소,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 췌장이 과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을 극단적으로 줄이는 것이 아니라 특정 영양소를 극단적으로 늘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합니다. 야단밥은 무엇을 먹을까의 문제가 아니라 췌장을 어떻게 보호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뇨는 혈당이 올라가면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혈당을 다루는 능력이 흔들릴 때 시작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몸을 읽으십시오. 검사보다 먼저 몸이 말하고 있습니다. 건강은 수치가 아니라 능력입니다. 그리고 그 능력은 매일의 생활에서 만들어집니다. 파탄이 오기 전에 방향을 바꾸십시오. 췌장은 지금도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들으십시오. 닥터 박민수였습니다.